안녕하세요. 오늘은 참치 찍어 드실 수 있는 장을 다리고 있는 중인데요. 오늘 이 참치 다리는 간장을 공개하겠습니다. 많이 각종 약채가 많이 들어가고 약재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. 몸에 좋은 삼지구엽초, 야관문, 겨우살이, 헛개나무 등 골고루 많이 들어갔는데요. 이제 겨울이라서 약간 매콤한 장이 좀 필요합니다. 물론 계절마다 장이 다 바뀌어야 되는데 계절마다 장도 바뀌고 맛도 다르겠죠? 이거 끝나면 이제 신안 무화과장을 선보이겠습니다. 신안에서 직접 공수한 무화과로 장을 또 담겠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